여러분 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진짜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차, 바로 제네시스 GV80 2026 모델을 직접 만나보고 느낀 그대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처음 공개됐을 때부터 디자인 바뀌었다, 승차감 달라졌다, 이제 진짜 럭셔리 SUV의 기준을 다시 세웠다 말이 많았죠. 그래서 저도 너무 궁금해서 바로 촬영하러 왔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지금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나요? 과연 GV80 2026, 이 정도로 화제가 될 만한 차인가? 오늘 제가 딱 그 질문에 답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마 생각보다 더 놀랄지도 모릅니다. 딱 처음 마주했을 때 느낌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GV80의 이미지는 늘 고급스럽고 묵직했죠. 그런데 2026년형은 그 묵직함 위에 훨씬 더 정제된 선과 존재감을 입혔습니다. 전면부 더블 라인 헤드램프는 이전보다 더 얇고 길어져서 멀리서 봐도 아, 저건 제네시스다 하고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강렬한 표정을 만들었어요. 그릴 패턴도 좀 더 촘촘하고 정교하게 바뀌어서 프리미엄 SUV의 권위를 그대로 드러냅니다. 특히 측면에서 느껴지는 실루엣은 꽤 인상적이었는데요. 제네시스 특유의 볼륨감은 유지하면서도 선을 깔끔히 정리해 현대차나 기아의 다른 SUV들과는 확실히 다른 분위기를 냅니다. 솔직히 말하면 팰리세이드나 모하비 같은 대형 SUV를 옆에 세워두면 존재감 차이가 꽤 큽니다. 그만큼 GV80이 한 단계 위의 클래스를 지향하고 있다는 게 확실히 느껴졌어요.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면 이 차가 왜 2026 모델에서 이렇게 극찬을 받는지 바로 감이 옵니다. 실내는 진짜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우선 대시보드 전체를 길게 이어지는 와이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차지하고 있는데 그냥 크기만 큰 게 아니라 해상도, 색감, UI 반응까지 전부 부드럽고 자연스러워요. 이전 GV80도 고급스러웠지만 이번 모델은 확실히 리무진 같은 SUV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가죽 질감도 한층 부드러워지고 스티치 마감이 아주 촘촘하게 들어가 있어서 손으로 만지는 순간 비싼 차 맞네 하고 바로 느껴지는 그 감촉이 있죠. 또 실내 공조 버튼이나 다이얼도 너무 단단하지도 무겁지도 않은 딱 적당한 촉감으로 조절됩니다. 이런 게 사실 럭셔리 SUV의 진짜 차별점 아니겠어요. 좌석 포지션도 편안합니다.
운전석에 앉자마자 몸이 자연스럽게 시트에 파묻히는 느낌이 들면서도 허리와 골반을 잘 받쳐줘요. 특히 2열은 거의 항공기 비즈니스석처럼 넉넉한 legroom을 제공하는데 경쟁 모델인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와 비교해도 확연히 더 고급스럽고 여유 있는 느낌입니다. 3열은 여전히 성인 장거리용이라기보단 어린이 또는 비상용에 가깝지만 GV80의 성격을 생각하면 크게 단점은 아닙니다. 주행 성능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제가 느낀 가장 큰 변화는 부드러움과 안정감이 확실히 강화됐다는 점입니다. 새로 개선된 서스펜션 튜닝 덕분인지 노면을 지날 때 차체가 통통 튀는 느낌이 거의 없고 고속에서 차선을 바꿀 때도 큰 차임에도 불구하고 움직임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엔진 라인업은 여전히 파워풀한 가솔린과 디젤 중심인데 특히 가솔린 터보 모델은 가속 반응이 이전보다 더 빠릿해졌어요. 막 놀라운 스포츠카 같은 폭발력은 아니지만 이 차의 성격을 고려하면 가장 이상적인 세팅 같았습니다. 과연 이게 2톤이 넘는 SUV가 맞나 싶을 정도로 부드럽게 밀어주는 힘이 있어서 장거리 주행에서 진짜 매력을 느끼실 거예요. 기술과 안전 기능은 말할 것도 없이 가득합니다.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고급 ADAS 시스템은 더 정확하고 똑똑해졌고 차선 유지나 차간거리 조절도 자연스러워졌어요. 특히 차 안에서 조용히 연결되는 차세대 인포테인먼트와 통합 제어 시스템은 사용자 경험을 아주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궁금하시죠? 그럼 가격은? 그리고 경쟁 모델들과 비교하면 어떤가? 이 부분은 이야기가 꽤 길어지니까 다음 파트에서 가격, 옵션 구성, 팰리세이드 GV70